흘러간 인물들의 꼭꼭 숨은 이야기, 세기의 엑스파일입니다.
그런 날 피워낸 sunshine 매끄러운 모션 chemical revolution.
안녕하세요, 여러분. 흥미로우면서도 미스테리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오디오 방송 세기의 엑스파일입니다. 네, 저는 DJ 민경이고요. 세기의 엑스파일은 흘러간 인물들의 꼭꼭 숨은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지난주에 세계 엑스파일 첫 시간이었는데요. 바로 세기의 미녀 시리즈 1탄이었습니다. 첫 호에서는 마릴린 먼로와 재클린 케네디 영부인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세기의 미녀 시리즈 2탄이 준비되었습니다. 기대되시죠? 어떤 미녀 이야기가 나올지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다음 곡까지는 꼭 들어주세요. 오늘은 어떤 미녀들의 엑스파일을 파헤칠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핑클의 Now 듣고 올게요. 핑클의 Now 듣고 오셨습니다. 전 여자인데요. 특이하게도 어릴 때부터 핑클 정말 좋아했거든요. 이때 특히 핑클 머리가 한창 유행을 했는데요. 그래서 여자애들은 머리 묶을 때 꼭 앞에 한 가닥씩 이렇게 남겨두고 묶었잖아요. 저 그런 거 진짜 민감했거든요, 어릴 때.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는 제가 스스로 머리를 묶었어요. 그리고 꼭 앞에 한 가닥씩 꼭 뺐던 기억이 아직도 나네요. 아, 이 당시에는 이게 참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와서 이제 그때 사진을 보잖아요. 그러면 엄청 부끄러워요. 네. 거울 보면서 한숨 쉬는 제 모습과 대조되는 오늘은 미녀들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기로 했죠? 네, 오늘은 바로 정말 세기의 미녀네요. 올리비아 핫세와 오드리 헵번입니다. 그럼 그녀들의 엑스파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정말 많은 남성들의 가슴을 아직까지도 설레게 하는 미녀 올리비아 핫세의 엑스파일입니다. 사실 올리비아 핫세의 이름은 허씨라고 읽는 게 맞는데 일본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는 핫세라고 읽는다네요. 그녀는 어린 나이부터 연기를 시작하여 연기도 훌륭한데 미모까지 출중하니 그녀는 미래가 촉망되는 배우였습니다. 그리고 거장 감독인 프랑코 제피렐리 감독은 그녀를 보자마자 자신의 차기작 여주인공으로 캐스팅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로미오와 줄리엣의 탄생입니다.
그렇게 그녀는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지만 줄리엣이라는 강렬한 이미지 때문에 다른 흥행작이 나오지 않고 B급 영화에 주로 출연하였습니다. 그 후 고작 19살에 그녀는 결혼을 하고 8년 후에는 첫 번째 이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계 제1교포와 재혼을 하고요. 그러다 또 첫 번째 남편이 비행기 사고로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며 광장 공포증을 겪게 됩니다. 광장 공포증이란 사람이 많은 곳에서 문득 고독감을 느끼며 극한의 공포심을 느낀 것이랍니다. 그러다 그녀는 두 번째 이혼을 하게 되며 세 번째 남편을 맞아들이며 아직까지도 그와 봉사를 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올리비아 세가 한국계 남자랑 결혼했다는 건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그녀는 정말 아름다운 모습만 우리한테 많이 강조됐었잖아요. 그쵸? 근데 배역 때문에 많은 고민도 많았고 이혼 때문에 많은 상처도 있는 그런 여린 여자 같아 보여요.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네, 그럼 다음 곡으로는 이제 이명수 씨가 듣고 싶어요. 살 빼고 왔어요. 라면서 신청해주신 긱스의 어때? 일단 듣고 올게요. 두 번째 미녀는 바로 오드리 헵번입니다. 오드리 헵번은 상류층의 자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어릴 때부터 영어, 네덜란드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그리고 이탈리아어에 모두 능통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유럽의 상류층의 대부분처럼 히틀러와 나치당 사상을 적극적으로 동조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그녀가 7살도 되기 전에 그녀의 아버지는 유모와 바람이 나서 가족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녀와 그녀의 어머니는 네덜란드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이곳은 곧 나치들에게 점령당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오드리는 반나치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그녀는 반나치 운동 기금 마련을 위해 자선 행사를 열고 발레 배우던 무용수로 공연을 하며 자금 마련을 도왔습니다. 그래도 그녀는 매일 유대인 수용소로 끌려가는 아이들의 모습을 봐야 했고 그녀가 살던 지역에서 많이 굶어 죽거나 얼어 죽는 사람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나치군이 퇴폐하고 그녀는 런던으로 이사를 가고 그곳에서 연기를 시작하게 되기도 합니다. 연기 생활 중 로마의 휴일, 사브리나 등의 작품에 출연하며 그녀는 많은 남자 배우와 염문설에 휘말리게 됩니다. 그러다 급속도로 사랑에 빠진 한 남성과 결혼을 급히 한 후 그의 성질이 나쁘다며 13년의 결혼 생활을 정리합니다.
그 후 우연히 요양시설에서 이모와 바람나 가족을 버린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계기로 그녀는 아버지를 부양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릴 때 돕고 싶었던 제3세계 어린이 구원 사업을 이것과 함께 시작합니다. 오드리 헵번, 네, 얼굴도 예쁘고 마음도 예쁘다라는 거 우리가 다 많이 아는 것 같은데요. 나치들에 대한 반나치 운동했다는 거, 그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녀 생각하면 이렇게 자선활동, 그리고 미모, 이런 명대사 이런 것만 좀 많이 생각났잖아요. 근데 이제 그녀가 많은 남성들과 염문설에 휩싸였다라는 건 좀 잘 몰랐던 사실이네요. 근데 아무래도 그녀의 미모가 아름다운 탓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녀처럼 예쁜 마음을 우리 모두 가집시다. 네, 지금이 한창 점심 먹고 커피 타임이죠. 김다영 씨가 신청해주신 어반자카파의 커피를 마시고 틀어드릴게요. 오늘은 미스터리 오디오 방송 세기의 X파일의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올리비아 핫세는 줄리엣이라는 역할이 너무 강해서 한동안 B급 영화에만 출연했고요. 한국계 남성과 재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드리 헵번은 반나치 운동을 직접 하기도 하였고요. 또한 아버지가 바람이 나서 그녀의 가족을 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상대 배우 보가트에 대해 보가트는 터프가이지만 내 앞에서만 연약해져요 라고 말할 만큼 남자들의 마음을 흔드는 마성의 여자가 바로 오드리 헵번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세기의 미녀 시리즈 2탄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세기의 미녀 시리즈 3탄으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세기의 엑스파일이었습니다. 기술의 전유민, 제작 진행의 김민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루하루 우린 점점 닮아가는 걸.